어린 왕자. 생텍쥐페리 지음. 오늘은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를 독특한 형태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자 생텍쥐페리는 제이 차 세계대전 중 프랑스가 독일에게 패배하자 미국으로 건너갔다가 머무는 동안 이 작품을 썼습니다. 이 작품에서 그는 어린 왕자라는 맑고 깨끗한 어린이의 눈을 통해 잊혀졌던 진실들을 어른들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어른들은 모자라고 착각하는 보아구렁이의 그림으로부터 시작하여 가장 중요한 것은 눈으로는 볼 수 없고 마음으로 보아야 한다는 것, 길들인 것에 대하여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들이 이 작품의 중심 내용입니다. 어쩌면 어른들을 위한 동화라는 표현이 맞을 겁니다. 워낙 유명한 작품이라 대부분 어린 왕자의 내용을 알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자막을 걷어내고 어린 왕자와 상대방의 대화만으로 여러분이 어린 왕자를 상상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어린 왕자의 대화를 들어보시면 그 상황이 머릿속에 그려지겠지요. 그럼 여러분의 뇌가 활성화가 되면서 새로운 에너지가 발생합니다. 그것이 생각을 통한 무한 에너지의 시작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챕터 일. 나 무섭지 않나요? 얼음 모자가 뭐가 무섭나? 챕터 이. 나는 사막에 불시착했다. 그리고 어린아이를 만났다. 저기 있잖아요. 양 한 마리만 그려줘.
으잉?
양 한 마리만 그려줘.
대체 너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니?
저기 있잖아요. 양 한 마리만 그려줘. 양 한 마리만 그려줘. 아냐, 아냐. 내가 언제 코끼리를 잡아먹은 보아구렁이를 그려달라고 했어? 보아구렁이는 매우 위험해. 그리고 코끼리는 너무 거추장스럽고. 내가 사는 곳은 아주 작으니까. 작은 양 한 마리만 그려줘. 아니야. 이건 너무 병들었잖아. 다른 양을 그려줘. 아저씨도 알겠지만 이건 양이 아니라 염소야. 뿔이 있잖아. 이 녀석은 너무 늙었어. 난 오래 살 수 있는 양을 원해.
이건 상자야. 네가 원하는 양은 그 안에 들어있단다.
그래. 이게 내가 바라던 거야. 그런데 아저씨, 이 양에게 풀을 많이 줘야 할 것 같아?
그걸 왜 묻니?
왜냐하면 난 아주 작은 곳에서 살거든.
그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돼. 내가 그려준 것은 아주 작은 양이니까.
그렇게 작지는 않은데. 이런, 양이 잠들었네. 챕터 삼. 저 물건은 뭐야?
저건 물건이 아니라 하늘을 나는 비행기야. 내가 타고 온 비행기지.
저런, 아저씨는 하늘에서 떨어졌구나.
그래.
이야, 그거 참 재미있는데? 그럼 아저씨도 하늘에서 왔구나. 아저씨는 어느 별에서 왔어?
그럼 넌 다른 행성에서 왔구나.
하긴 이걸 타고 왔다면 멀리서 온 것은 아니겠네.
얘야, 넌 어디서 왔니?
네가 사는 곳은 어디니? 내가 그려준 양을 어디로 데려갈 거니?
아저씨가 그려준 상자가 좋은 점은 밤에는 양의 집으로 쓸 수 있다는 거야.
물론이지. 만일 네가 착하게 군다면 낮 동안에는 메어둘 수 있도록 호피랑 말뚝도 그려줄게.
양을 메어둔다고? 희한한 생각도 다 하네.
양을 메어두지 않으면 양이 금세 길을 잃어버릴 텐데.
도대체 그 양이 어딜 간다는 거야?
아무 데든지 곧장 앞으로 갈 수도 있고.
괜찮아. 내가 사는 곳은 매우 작으니까. 앞으로 곧장 간다고 해도 그리 멀리 가지는 못할 거야. 챕터 사. 어린 왕자가 온 행성은 소행성 비유길이이다. 챕터 오. 양이 작은 나무를 먹는다는 것이 사실이야? 정말 그래?
그래, 사실이야.
아, 그럼 잘 됐네. 그렇다면 바오밥 나무들도 먹겠네. 바오밥 나무들도 자라기 전에는 조그맣잖아.
맞는 말이야. 하지만 넌 왜 너의 양이 바오밥 나무들을 먹어치우길 바라니?
마땅히 그래야지. 그건 규율의 문제야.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를 한 뒤 정성 들여 별을 가꾸어야 해. 아주 어릴 때에는 바오밥 나무와 장미가 무척 많이 닮아서 함부로 뽑을 수가 없어. 하지만 정기적으로 살펴보아 둘이 구분되는 즉시 바오밥 나무를 뽑아버려야 해. 그건 매우 지겨운 일이기는 하지만 힘든 일은 아니야. 아이들이 언젠가 별나라 여행을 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거야. 그리고 나중으로 미루어도 괜찮은 일이 있지. 하지만 바오밥 나무에 대해 그랬다가는 엄청난 재난을 당하게 될 거야. 난 어떤 게으름뱅이가 사는 별을 알고 있는데 그 사람은 아직 작으니까 하면서 바오밥 나무 세 그루를 그냥 내버려 두었다가 바오밥 나무가 번성해져서 행성은 바오밥 나무로 인해 산산조각이 났을 거야.
모두 바오밥 나무를 조심하라.
챕터 육. 나는 석양이 좋아. 석양을 보러 가자.
하지만 기다려야 하잖아.
기다리다니 무엇을?
뭐긴 해가 지는 것을 기다려야지.
난 내가 집에 있는 줄 알았어. 어느 날은 해가 지는 것을 마흔네 번이나 보았어. 아저씨, 아저씨도 몹시 슬퍼지면 석양을 사랑하게 될 거야.
그럼 마흔네 번이나 석양을 본 날, 넌 무척이나 슬펐구나.
챕터 칠. 양은 작은 나무들을 먹으니까 꽃들도 먹겠지?
양은 닥치는 대로 다 먹는단다.
가시가 있는 꽃까지도?
그래, 가시가 있는 꽃까지도.
그럼 가시가 무슨 소용이 있어? 가시가 무슨 소용이 있느냐고.
가시 따위는 아무짝에도 쓸모없어. 순전히 꽃들의 심술일 뿐이야.
어, 난 그 말 안 믿어.
꽃들은 여리고 순진하단 말이야. 그래서 두려움을 떨치려고 하는 거야. 가시가 있으면 자신들이 무시무시해 보일 거라고 생각하는 거라고. 아저씨는 그렇게 생각해? 꽃들이.
아니, 아니야. 난 아무 생각 없이 아무렇게나 대답한 거야. 나는 지금 중요한 일을 하고 있거든.
중요한 일이라고? 아저씨도 다른 어른들처럼 말하는구나. 아저씨는 모든 것을 혼동하고 있어. 세상을 온통 뒤죽박죽으로 만든다고. 나는 얼굴이 시뻘건 사람이 사는 행성을 알고 있어. 그는 한 번도 꽃 향기를 맡거나 별을 바라본 적이 없어. 물론 누구를 사랑한 적도 없지. 그가 하는 일이라고는 오로지 덧셈뿐이야. 그는 아저씨와 같은 말만 되풀이하곤 하지. 나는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 나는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이다. 하면서 우쭐했지. 하지만 그는 더 이상 사람이 아니라 버섯이었어.
뭐라고?
버섯이라고. 수백만 년 전부터 꽃들은 가시를 만들어 왔어. 그런데도 수백만 년 전부터 양들은 꽃들을 먹어치우고 있지. 그렇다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가시들을 만들어내느라 왜 꽃들이 그토록 고생을 하는지, 그것을 이해하려 하는 것이 왜 중요치가 않지? 양들과 꽃들의 전쟁이 중요치 않냔 말이야. 그게 시뻘겋고 뚱뚱한 사람이 덧셈하는 것보다 중요치 않다고. 만일 이 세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고 내 별에만 존재하는 단 하나의 꽃을 어느 날 양이 단번에 먹어치울 수도 있다는 것을 내가 알고 있다면 그게 중요한 일이 아니란 말이야. 만일 누군가가 수백 수천만 개의 별들 중에서 오직 하나의 별에만 존재하는 꽃을 사랑한다면 그 별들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는 행복할 거야. 아마 그는 내 꽃이 저기 어딘가에 있다 라고 생각하겠지. 그런데 양이 그 꽃을 먹어버린다면 그 사람에게는 모든 별들이 갑자기 빛을 잃는 것 같을 거야. 그런데 그게 중요한 일이 아니란 말이야.
네가 사랑하는 꽃은 괜찮아. 내가 너희 양에게 부리망을 그려줄게. 그리고 내 꽃에는 울타리를 그려주고.
챕터 팔. 어린 왕자별에 장미꽃 씨가 날아와 장미꽃의 모습을 드러냈다. 아, 이제서야 겨우 잠이 깼네. 어머, 죄송해요. 아직 머리 손질을 못했는데. 당신은 참으로 아름답군요. 그럼요. 저는 태양과 함께 태어났거든요. 아침 식사 시간이 된 것 같네요. 저에게도 뭔가 주시지를 않겠어요? 발톱이 달린 호랑이들이 올지도 모르겠어요. 내 행성에는 호랑이가 없어요. 게다가 호랑이는 풀을 먹지 않는답니다. 저는 풀이 아니랍니다. 아, 미안. 호랑이가 무서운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바람은 질색이에요.
혹시 바람막이를 가지고 계시나요? 저녁마다 제 위에 유리 덮개를 씌워주세요. 당신이 사는 곳은 정말 춥군요. 아무래도 자리를 잘못 잡았어요. 제가 살던 곳은 바람막이는 어떻게 되었나요? 막 찾으러 가려던 참인데 당신이 말을 하길래 그녀의 말을 듣지 말았어야 했어. 꽃들의 말에는 절대로 귀 기울지 말아야 해. 그저 바라보고 향기만 맡아야지. 내 꽃은 내 행성 전체를 향기롭게 했지만 난 그걸 누릴 수가 없었어. 나를 그토록 성가시게 했던 그 발톱 이야기에도 감동했어야 했는데 나는 그때 아무것도 몰랐어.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판단했어야 했는데 그 꽃은 나에게 향기를 주었고 나를 환히 빛나게 했지. 결코 도망치지 말아야 했어. 그 보잘것없는 속임수 뒤에 숨은 애정을 알아차렸어야 했는데 꽃들은 너무 모순이 많아. 하지만 나는 너무나 어려서 꽃을 사랑하는 법을 몰랐던 거야. 챕터 구. 이제 영원히 안녕. 잘 있어. 제가 어리석었어요. 미안해요. 그리고 행복해야 해요. 그래요. 전 당신을 사랑해요. 당신은 그걸 전혀 몰랐지요. 다 제 잘못이에요. 이제 그런 것은 상관없어요. 당신 역시 나 못지않게 어리석었지요. 부디 행복해야 해요. 그리고 유리 덮개 따위는 없어도 돼요. 하지만 바람이 불어오면 그 정도로 감기가 심한 것은 아니에요. 오히려 신선한 밤 공기가 제게는 좋을 거예요. 전 꽃이니까요. 하지만 벌레들이 만일 나비를 맞이하려면 두세 마리의 애벌레 따위는 견뎌내야 하겠지요. 그건 정말 아름다운 일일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누가 절 찾아주겠어요. 당신도 멀리 가버릴 텐데. 커다란 짐승들이 와도 저는 두렵지 않아요. 저에게도 가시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질질 끌지 말아요. 떠나기로 마음먹었으니까 어서 가세요. 챕터 십. 첫 번째 방문 소옥성에는 왕이 살고 있었다.
오, 신하가 왔구나. 짐이 더 잘 볼 수 있도록 가까이 오너라. 왕의 면전에서 하품을 하다니 무례하구나. 짐은 하품하지 말 것을 명하노라.
그렇지만 하품이 나오는 것은 어쩔 수 없어요. 전 오랜 시간 동안 여행하느라 잠을 자지 못했거든요.
그렇다면 그대에게 하품할 것을 명하노라. 짐은 하품하는 사람을 보지 못한 지 벌써 여러 해가 되었도다. 그래서 하품은 짐에게 좋은 구경거리이니라. 자, 어서 또 하품을 하거라. 이는 명령이니라.
하지만 겁이 나서 하품이 나오지 않아요.
어헝, 어헝. 그렇다면 그대에게 명하노니 때때로 하품을 하고 때때로
앉아도 될까요?
그대에게 앉을 것을 명하노라.
폐하, 한 가지 여쭈어 볼 것이 있습니다. 짐은 그대에게 질문할 것을 명하노라.
폐하, 폐하께선 무엇을 다스리시는지요?
모든 것을 다스린다.
전부라고요? 저 모든 것을 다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래, 이 모든 것이란다.
별들이 폐하의 명령에 따르는지요?
물론이다. 별들은 즉각 짐의 명령에 따르지 짐은 불복종을 용서하지 않는다.
저는 석양을 보고 싶습니다. 제 소원을 들어주세요. 해에게 지라고 명령을 내려주세요.
만일 짐이 어떤 장군에게 나비처럼 이 꽃 저 꽃으로 날아다니라고 한다거나 또는 비극을 한 편 쓰라고 명령을 한다거나 또는 바다새로 변하라고 명령을 내렸는데 그 장군이 따르지 않는다면 누구에게 잘못이 있겠느냐? 그 장군이냐 아니면 짐이냐?
그야 폐하시지요.
바로 그러하다. 각자에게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것만을 요구해야 하느니라. 권위란 무엇보다도 이성에 기초해야 하는 것이다. 만일 그대가 그대 백성에게 바다에 가서 빠져 죽으라고 한다면 백성들은 혁명을 일으킬 것이다. 짐이 복종을 강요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것은 짐의 명령들이 합당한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석양을 보여주실 수는 없나요?
그대는 석양을 보게 될 것이다. 짐이 그것을 명령하겠노라. 하지만 짐의 통치 철학에 따라 적당한 여건이 갖추어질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라.
그게 언제쯤 될까요?
어험, 어험, 그건 말이다. 오늘 저녁 일곱 시 사십 분경이 될 것이다. 그때가 되면 짐의 명령을 따르는 것을 보게 될 것이야.
여기에서는 더 이상 할 일이 없군요. 저는 여행을 떠나야겠습니다.
떠나지 말거라. 짐이 그대에게 장관을 시켜주마.
무슨 장관인데요?
그러니까, 음, 법무부 장관을 시켜주마.
하지만 재판을 받을 사람이 아무도 없는걸요.
그건 모르는 일이지. 짐은 왕국을 다 돌아보지 못했다. 짐은 너무나 늙었고 수레를 끌고 다닐 사람도 없다. 그렇다고 걸어다닌다는 것은 너무나 피곤한 일이지.
어, 하지만 전 이미 다 보았는걸요. 저 건너편에는 아무도 살지 않아요.
그대 자신을 심판하려무나. 그게 가장 어려운 일이지. 남을 심판하기보다는 자기 자신을 심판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려운 일이니라. 만일 그대가 자신을 심판할 수 있다면 그대는 진정한 현자일 것이다.
전 어디에서나 제 자신을 심판할 수 있어요. 그러니 여기에서 살 필요는 없답니다.
어험, 어험. 짐의 생각에는 짐의 행성 어딘가에 늙은 쥐 한 마리가 있노라. 밤마다 그 쥐의 소리가 들리거든. 그대는 그 늙은 쥐를 재판하도록 하려무나. 가끔 사형 선고를 내리는 거야. 그러면 그 쥐의 생명은 그대의 판결에 달려있는 셈이 되지. 그렇지만 그 쥐를 아껴두기 위해 매번 사면을 해주거라. 한 마리밖에 없으니 말이다.
저는 사형 선고를 내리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니 아무래도 저는 가야겠어요.
아니, 가지 말라.
만일 폐하의 명령이 이행되기를 바라신다면 제게 이를테면 일 분 내에 떠나라고 명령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 제가 보기엔 조건이 다 갖추어진 것 같습니다.
짐은 그대를 짐의 대사로 임명하노라.
어른들은 참으로 이상해. 챕터 십일. 두 번째 행성에는 허영심이 많은 사람이 살고 있었다.
아, 나의 팬이 찾아오는군.
안녕하세요. 참 재미있는 모자를 쓰셨군요.
이건 인사하기 위한 것이란다. 사람들이 내게 갈채를 보낼 때 인사를 하기 위한 것이야. 그렇지만 불행히도 이곳으로 지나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
아, 그래요?
두 손을 마주쳐 보렴. 너는 정말 나를 진심으로 숭배하는 거니?
숭배한다는 말이 무슨 뜻인데요?
숭배한다는 말은 내가 이 행성에서 가장 잘생기고 가장 옷을 잘 입으며 가장 부자이고 가장 똑똑하다는 것을 인정한다는 뜻이야.
하지만 이 행성에는 아저씨 혼자뿐이잖아요.
나를 기쁘게 해다오. 어쨌든 그래도 날 숭배해 주렴.
아저씨를 숭배해요. 하지만 그것이 아저씨랑 무슨 상관이 있나요? 어른들은 참 이상해. 챕터 십이. 세 번째 행성에는 술꾼이 살고 있었다. 거기서 무얼 하고 계세요?
술을 마시고 있단다.
술은 왜 마시나요?
잊으려고 마시지.
무얼 잊으려고요?
부끄러움을 잊기 위해서.
뭐가 부끄러운데요?
술을 마시는 것이 부끄러워서 그렇단다.
어른들은 정말이지 너무 이상해. 챕터 십삼. 네 번째 행성에는 사업가가 살고 있었다. 안녕하세요. 담뱃불이 꺼졌네요.
삼 더하기 이는 오, 오 더하기 칠은 십이. 다시 불을 붙일 틈도 없구나. 이십육 더하기 오는 삼십일. 휴. 그러니까 오억 백육십이만 이천칠백삼십일이로군.
뭐가 오억인가요?
응? 너 아직 안 갔니? 오억하고 그야. 너는 알 것 없다. 난 너무나 일이 많아. 난 중요한 일을 하는 중이야. 시시한 이야기를 하며 노닥거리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단 말이야. 이 더하기 오는 칠이고.
뭐가 오억 백만이라는 거예요?
내가 이 행성에서 산 지 오십사 년이 되었는데 방해를 받은 적은 딱 세 번뿐이다. 첫 번째는 이십이 년 전 어디서 떨어졌는지 알 수 없는 풍뎅이 때문이었지. 그놈의 풍뎅이가 어찌나 끔찍한 소리를 내던지 덧셈을 하다 네 군데나 틀렸어. 두 번째는 십일 년 전 관절염이 심해졌을 때야. 난 운동 부족이거든. 한가하게 어슬렁거리고 다닐 시간이 없단 말씀이야. 난 말이다. 중요한 일을 하거든. 세 번째가 바로 지금이야. 그러니까 내가 말하던 것이 오억 백만이라고 했지?
뭐가 그런데요?
때때로 하늘에서 볼 수 있는 수백만 개의 작은 것들이란다.
파리인가요?
아니란다. 반짝이는 작은 것들이야.
별인가요?
아니, 황금빛은 조그만 것들인데 게으름뱅이들은 그걸 보고 꿈을 꾸지. 하지만 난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이야. 꿈꿀 시간이 없지.
아, 별이군요.
바로 그거란다. 별들이지.
그럼 그 오억 개의 별들로 무얼 하는데요?
오억 백육십이만 이천칠백삼십일 개란다. 난 말이다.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이야. 계산이 정확하지.
아니, 그 많은 별들을 가지고 무얼 하는데요?
아무것도 안 해. 난 그것들을 소유하지.
별들을 소유한다고요?
그래.
하지만 내가 왕을 한 명 보았는데 그는
왕들은 소유하지 않아. 그들은 다스릴 뿐이지. 그건 아주 다른 거야.
그럼 별들을 소유해서 뭘 하려고요?
별들을 소유하면 난 부자가 되는 거야.
부자가 되어서 뭘 하는데요?
다른 별들을 사는 거지. 만일 누군가가 다른 별을 발견한다면 말이야.
어떻게 하면 별들을 소유할 수 있어요?
별들이 누구 것이니?
모르겠는데요. 누구의 것도 아니지 않나요?
그러니까 내 것이야. 왜냐하면 내가 가장 먼저 그 생각을 했거든.
그걸로 끝이에요?
물론이지. 만일 네가 어느 누구의 것도 아닌 다이아몬드를 찾아냈다고 하자. 그럼 그건 네 것이야. 만일 네가 어느 누구의 것도 아닌 섬을 찾아냈다고 하면 그것도 네 것이야. 네가 어떤 생각을 처음으로 해내면 그 생각을 특허를 내는 거야. 그러면 네 것이 되지. 그래서 난 별들을 소유하게 되었어. 나보다 먼저 그것들을 소유하겠다는 생각을 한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맞는 말이군요. 그러면 그것들로 뭘 하는데요?
나는 그 별들을 관리한단다. 별들을 세어보고 또 세어보면서 말이다. 그건 어려운 일이지만 난 중요한 일을 하는 걸 좋아한단다.
만일 내게 목도리가 있다면 그것을 목에 두를 수 있어요. 그리고 꽃을 소유하고 있다면 꺾어서 가지고 다닐 수 있고요. 하지만 아저씨는 별들을 따지는 못하잖아요.
그건 안 되지. 하지만 난 그것들을 은행에 맡길 수 있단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무슨 뜻이냐 하면 조그만 쪽지에 내 별의 개수를 적어 놓는 거야. 그리고 그 종이를 서랍 속에 넣고 자물쇠로 잠그면 되지.
그럼 다 된 거예요?
그래, 그걸로 끝이야.
나는요. 꽃 한 송이가 있는데요. 매일 물을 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세 개의 화산을 가지고 있는데 일주일마다 분하고 청소를 해요. 혹시 몰라서 휴화산도 청소를 하고요. 내가 화산이나 꽃을 갖고 있는 이유는 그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아저씨는 별들에게 아무 소용이 없네요. 어른들은 정말로 완전히 이상해. 여기까지가 일 편입니다. 다음 이 편을 기대해주세요.